자, 이제 29번으로 가도록 할게요. 29번 이제 확률로 나왔는데, 이과도 그렇고 문과도 그렇고 29번이 확률로 나왔는데, 이게 고정이 될 건지 모르겠네요. 점점 어려워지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확률 준비를 조금 철저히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29번은 지금 한번 모양 볼까요? 모양 보면 3 곱하기 3 형태죠. 그죠? 3 곱하기 3 형태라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저도 여기다 그림 하나를 더 그릴 건데, 여기다 보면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옆에 그림이 더 크니까 옆에 그림으로 보세요. 여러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그림으로 보시고, 저는 그냥 여기다가 제가 풀이할 걸 갖다가 체크하려고 하나 만들었어요. 이렇게. 자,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이제 얘기한 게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세 개 점이 있어요. 이렇게 세 개 점이 있는데, 여기 보면 알겠지만 가나 조건도 이렇게 나와 있죠. 가나 조건에서 얘기를 한 게 뭐냐면, 지금 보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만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부터 어떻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왕복할 때거든요. 왕복할 때 여기서만 이렇게 길이 나와서 정사각형이 전부 다 막히는 거야. 가는 길을 갖다 이렇게 따졌을 때 여기가 정사각형이 되는 경우를 갖다가 얘기를 갖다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잠깐만, 여기가 정사각형이 되는 경우니까 내가 만약에 이렇게 가면 갈 때, 이렇게 올 때 이렇게 가면 갈 때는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이렇게 가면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 거꾸로 얘기하면 내가 이렇게 갔으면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해서 나올 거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여기가 이제 정사각형 모양으로 왔다 갔다 할 거면 얘는 몇 가지? 두 가지밖에 없다는 거야. 두 가지밖에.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방식인데 뭐 111로 가셔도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방식이 6개예요. 뭐 여기서 여기로 가는 방식도 6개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우리는 여기까지 가서 여기 갔다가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올 거기 때문에 여기가 왔다 갔다 두 가지가 있고 여기는 6가지, 6가지, 36가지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쪽 길이 36가지가 있는 거죠. 자, 근데 문제집에서 얘기한 게 뭐냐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의 네 변을 모두 지나게 되는 거는 얘밖에 없어야 돼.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이해 가셨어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는 정사각형이 생성되도록 길을 갖다가 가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럼 첫 번째 1번 반대로 갈게요. 반대로 잠깐 생각을 해보자. 자, 여기만 볼게요. 여기만. 여기만 볼게요. 여기만. 자, 여기만 이렇게 봤을 때 반대로 생각하면 우리가 전체가 36가지니까 여기가, 그쵸? 여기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이렇게 갔으면 올 때는 어떻게 와야 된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지나서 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쵸? 그래야지 여기가 정사각형이 생성이 되는 거지. 반대로 가자고, 반대로. 알겠지, 그지? 여기 정사각형이 생성 안 되는 걸로 가면 너무 복잡하잖아. 그러니까 정사각형이 생성되는 대로 가자고. 내가 이렇게 가면 얘는 이렇게 가면 되고, 내가 이렇게 가면 얘는 이렇게 가면 되고. 몇 가지? 두 가지밖에 없죠. 두 가지밖에 없는 거야. 근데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대칭형이라고. 그치? 그럼 이쪽 방향도 똑같이 두 가지가 생길 거야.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서 이걸로 가도 될까요? 흥분해가지고 색깔을 갖다 흰색으로 쓸 걸 갖다가 이렇게 써버렸네? 자, 이번에는 여기로 가볼게요. 여기로. 자, 여기. 자, 여기가 정사각형이 되는 경우는 일단은 여기까지 그냥 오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몇 가지지? 여기서부터 일단은 여기까지 오는 방법이 네 가지. 잠깐만. 1, 1, 1, 1, 2, 6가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방법이니까 두 가지. 이렇게. 그러면 다시 얘기해서 내가 여기서 여기로 가는 방법이 두 가지. 그쵸? 내가 여기를 요렇게 가야 되는 거잖아. 여기까지 와서 요렇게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들렸다가 여기로 가는 방법이 총 네 가지. 자, 그럼 내가 요렇게 왔으면 여기가 정사각형이 돼야 되니까 여기 나머지 한 가지 와서 여기로 두 가지. 요렇게. 괜찮아요? 여기까지? 요런 방식대로 움직인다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여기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내가 만약에 여기서 여기까지 왔어. 그쵸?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거야. 됐지, 그지? 그럼 내가 뭐 이렇게 가든 뭐 이렇게 가든 상관은 없잖아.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거쳐서 여기로 가는 방법이 몇 가지? 네 가지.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로 가는 방법이 두 가지. 아까 이렇게 갔다면 여기 이렇게 반대로 가야 되니까 한 가지 자동 결정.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방식이랑 이렇게 가는 방식이 솔직히 똑같아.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2 하면 되기는 해요. 알겠죠? 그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랑 얘랑 합치면 몇 개? 총 16개. 단, 뭐를 뺀다? 뭐를 뺀다? 지금 얘랑 얘랑은 이런 게 있어요. 두 개가 겹쳐질 때가 있거든? 이런 식으로 겹쳐질 때가 있어. 걔를 갖다가 빼긴 해야 돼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까지 가는 방법이 두 가지잖아. 그쵸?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기까지 가는 방법이 몇 가지? 네 가지였지. 그럼 얘는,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가서 네 가지야. 그럼 얘는 이것만 피해서 오면 되니까 한 가지야, 한 가지. 그러니까 겹치는 거는 몇 가지냐면 네 가지니까 이렇게 빼버리면 총 12가지가 네모, 정사각형을 이루는 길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따라서 이렇게 정사각형을 이루는 게 네 가지, 이렇게 정사각형을 이루는 게 12가지, 그러니까 총 정사각형을 이루는 게 20가지. 어디서? 이 안에서. 그러니까 총 여기서 20개를 빼면 16개가 될 거야. 16개가. 그 16개란다. 36에서 16을 빼면 20개가 될 거야. 이렇게.
그럼 곱하기 2를 갖다가 해주면 총 몇 가지? 40가지임을 갖다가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양은 이런 식으로 설정을 갖다가 하시면 될 거예요.